Atomy AZAPP 매출아이디 설정하기. 매출아이디 설정 단계 이해를 돕기 위한 가상 그래프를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매출아이디 설정을 하는 나는 둘리입니다. 나의 우측 희동이는 30만 PV가 목표이고 목표를 위해 매출아이디와 나의 적립 위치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내가 포인트를 선물할 때입니다. 포인트 적립이 필요한 아이디를 입력 후 아이디 유효성 검사를 눌러주세요. 아이디 유효성 검증은 포인트 적립 불가 상태 확인을 위해 꼭 필요한 단계입니다. 유효성 검증이 끝난 후 저장하기를 눌러주세요. 두 번째, 내가 포인트를 선물 받을 때입니다. 누군가 나에게 포인트를 선물 주고자 내 아이디를 본인의 매출 설정 아이디에 입력했습니다. 이때 나의 적립 위치 설정에서 적립 위치를 설정하여 포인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포인트를 선물 받는 둘리가 나의 적립 위치에서 설정한 옵션에 따라 적립 위치가 달라집니다. 좌측 설정 시 나의 좌측 실적으로 적립됩니다. 이때 특정인으로 지정이 아닌 좌측 라인의 적립입니다. 본인으로 설정 시 나에게 적립됩니다. 우측으로 설정 시 나의 우측 실적으로 적립되며 마찬가지로 특정인을 지정할 수 없습니다. 다음은 미니아자 상품 순서 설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